그런데 이제는요, 고가 주택 소유자분들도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지금 한 12억 넘는 고가 주택 가지고 계신 우리 은퇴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ichgo 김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ichgo 김기원입니다.
네, 내 집이 조금 비싼데 주택연금 가입이 될까 고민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바로 기존 주택연금의 가입 조건 때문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고가 주택 소유자분들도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택연금하고 떠오르는 것은 아무래도 좀 까다로운 가입 조건, 가격 제한이었는데 이번에 이런 가격 제한이 없는 조건의 제도가 생겨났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저는 사실 왜 이런 상품이 없나 사실 계속 좀 의아해했었거든요.
그동안에, 예.
왜냐면 이제 나이가 이제 60 넘고 70 이상 되시고 그러면 대부분 소득이 없잖아요.
네.
일이 직장이 없으니까. 근데 집은 있는데 대출이 안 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어디로 가요? 이금융권이나 뭐 사채나 이런 데 가서 지금 돈을 빌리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왜 대출을 안 해는 확실한 담보가 있는데.
그저 집 한 채만 있을 뿐인데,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한 12억 넘는 고가 주택 가지고 계신 우리 은퇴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사실은 말씀 주신 것처럼 이제 은퇴하신 분들은 현금이 필요하는데 생활 자금이나 근데 이제 현금이 안 굴러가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렇다고 집을 팔 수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현금화가 어렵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였던 것 같은데 이제 이런 게 사라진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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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ichgo 김기원입니다. 제가 리치고를 만든 지도 이제 벌써 거의 10년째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20년 초까지는 제가 부동산 시장에 굉장히 기회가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고 그 이후로는 제가 보수적인 얘기를 많이 해왔는데요. 이제 드디어 2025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는 향후에 엄청난 지금 기회가 다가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는 제가 전략을 완전 다르게 가져가려고 합니다. 어떻게 할 거냐? 네, 이제는 안 좋아질 거다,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 없이, 진짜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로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원칙과 노하우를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부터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경매로 상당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 이 모든 것들을 데이터에 기반해서 지속적이고 성공 가능한 부동산 투자 프로세스를 여러분들이 직접 배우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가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이번에 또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어서 히든 멘토라고 하는 곳에서 후원을 해줘서 제 강의를 많은 분들이 무료로 들으실 수 있게끔 또 기회를 마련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 흔치 않으니까 많은 분들 신청하셔서 이제 드디어 5년 만에 리치고 김기원이 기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내 집 마련 못하신 분들, 그리고 부동산으로 지속 반복 가능한 투자 프로세스를 꼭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강의 신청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강연에 이제 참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리치고의 다양한 이런 유료 기능들이 있는데 아주 파워풀한 기능들인데 이 기능들도 한 달간 무료로 다 쓰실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와 행복한 인생을 위하여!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공시지가가 12억 원을 초과하더라도 주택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은행에서 나온 상품이에요.
네.
네, 그래서 공시가격 12억 원 초과 주택을 본인 명의나 부부 공동 명의로 2년 이상 소유하고 현재 거주하고 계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집이 한 채가 아니라 두 채 이상이어도 돼요.
두 채여도? 오. 네.
그리고 본인과 배우자 나이가 만으로 55세가 넘어야 됩니다. 네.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이제 주택연금이 있잖아요.
네.
그럼 그 주택연금에 대한 이제 여러 가지 기준 조건들이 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알려주세요.
네. 네. 이제 주택금융공사에서 하는 이제 주택연금은 가입 나이가 일단 부부 중 한 명이라도 만 55세 이상이 되면 됐어요.
네.
근데 하나은행에서 나온 요 상품은 부부 모두 만 55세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나이 차이가 많은 연하녀랑 결혼하신 분들은, 예, 그러니까 나는 만으로 내가 55세인데 한 10살 차이도 있잖아요.
그 생각은 못했네. 네. 네, 그렇죠.
그럼 이거 받으시려면 10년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 그러네.
예, 근데 이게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아니 왜 굳이 이런 조건을 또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내가 혹시라도 먼저 사망하잖아요.
네.
그럼 배우자가 받을 수 있는 거야.
아, 요 연금이?
근데 배우자가 예를 들어서 막 20살 차이나. 근데 죽을 때까지 연금이라는 건 죽을 때까지 주는 거잖아요.
네. 예.
너무 많은 연금이 지급이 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가입 나이를 부부 모두 만 55세 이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네, 그렇죠?
아. 네.
자, 그 다음에 가입 조건이 또 있는데요. 1주택 또는 일시적 2주택자만 됐습니다. 주택금융공사에서 하는 건. 그런데 이제는 2주택 이상도 가능하다. 네, 주택수 상관없고요. 그다음 공시가격이 공시가격 12억 원 이하만 해줬는데 이제는 뭐예요? 12억 초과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아니 내가 비싼 집이 있는데 왜 다 확실한 담보 왜 대출이 안 되냐.
네.
그런데 이번에 하나은행에서 이런 상품을 출시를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금리가 기존에는 주택금융공사는 변동금리였는데 요거는 이제 고정금리입니다. 고정금리.
자, 그 다음에 LTV나 DTI가 주택담보대출과 동일하게 적용이 됐는데 기존 상품은 이거는 LTV나 DTI가 적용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주 좋죠.
음.
그래서 지금 주택 갖고 계신 분들한테는 사실 너무 좋은 그런 은퇴자금, 매월 내가 연금 받기에는 너무너무 좋은 상품인 것 같아요.
또 주택이 이제 두 주택 이상 된다고 하니까 주택 하나는 거주하고 하나는 이렇게 네, 연금을 가입해서 매달 받는 방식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죠? 다만 연령 차이가 많이 나면 안 되겠네.
아, 그런데 문제는 뭐냐?
<laughs> 네. 네.
내가 거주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거주하는, 그러니까 집이 여러 채여도 내가 거주하는 주택에 대해서.
아, 거주를 하고 있어야 돼요.
네.
아, 그런 조건들이 있군요.
그리고 내 명의나 부부 공동 명의로 2년 이상을 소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몇 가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이 연금을 좀 지급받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매월 고정된 금액을 지급받는 방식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초기에 좀 더 많이, 이후에는 감소하는 방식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증가형이라고 해서 3년이나 5년 단위로 연금을 인상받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매월 고정된 금액으로 받기를 원한다.
네.
이런 분들은 이제 안정적으로 소득 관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 나는 그냥 한 달에 200씩 혹은 300씩 매월 받고 싶어, 죽을 때까지, 이런 분들은 매월 고정된 방식으로 지급이 되는 겁니다. 근데 나는 은퇴를 했는데 아이가 조금 지금 생활비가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은퇴 직후에 생활비가 필요하신 분들은 초기 증액형. 그래서 초기에는 좀 더 많이, 나중에는 좀 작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아니 이게 물가가 올라갈 텐데 지금의 200만 원하고 10년 뒤 200만 원하고는 분명히 가치가 다를 텐데 나는 물가 상승에 대비해서 조금 인상을 해주면 안 되냐?
그치. 네. 음.
이런 경우에는 이제 3년이나 5년 단위로 정기적으로 증가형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앞서서 여러 가지 이제 꼭 조건, 꼭 실거주 해야 된다 이런 조건들도 말씀해 주셨는데, 요 연금이 이제 다른 기존의 연금과 비교했을 때 좀 특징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몇 가지 좀 짚어주세요.
네. 네. 네.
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특징. 평생 종신연금을 보장합니다.
음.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내가 연금 받는 거예요.
그쵸.
보험회사 연금 상품 안 팔리겠는데 이제.
<laughs> 집이 있다면 12억 이상.
집 사겠는데 전부 다? 다 집 사야 될 것 같아 이제.
네. <laughs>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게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가 사망 시까지 평생연금을 지급받습니다. 부부 사이가, 맞아요.
아, 그래서 아까 나이 차이 얘기하셨구나.
부부 사이가 되게 배우자분 잘하셔야 되겠는데 남편분한테.
아, <laughs> 그리고 너무 차이 많이 나신 분하고 하면 안 되겠다, 결혼도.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분들은 오히려 페널티가 있는 거죠.
네. 아, 그러네요.
네, 그래서 나뿐만이 아니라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평생연금 지급을 하는 거고요.
어,
자, 여기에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뭐냐? 지급받는 연금 총액이 나중에 집값을 초과하더라도 평생 지급이 보장이 됩니다.
음, 네네.
평생 보장되는 거예요.
너무 좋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마 근데 기존의 주택연금도 아마 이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죠?
네.
이건 동일하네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배우자가 또 자동 승계됩니다. 가입자 사망 후에도 배우자에게 이게 자동으로 승계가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요게 이제 굉장히 또 중요한 특징이고, 그 다음에 상속이 또 보장이 됩니다.
네.
예를 들면 내가 그러니까 평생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연금액이 크진 않아요. 다 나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감안해 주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한화생명도 같이 팀을 짜서 이 상품을 제가 만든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근데 조기 사망할 수 있잖아요. 연금 한 내가 60세부터 받았는데 5년 있다 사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랬을 때 연금액이 집값보다 작잖아요. 당연히 작을 거잖아요.
네.
자, 그런 경우에는 필요한 경비와 지급된 연금을 제외하고 남은 주택, 가격, 자녀 재산이 상속인에게 상속이 됩니다. 네, 그렇죠.
상속도 되는 거예요?
네, 상속도 되는 겁니다.
네.
자, 연금 가입 시 적용된 고정금리, 이제 5월 기준으로 3.95%입니다.
네.
사망 때까지 유지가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거주 조건 및 예외가 있는데요. 일단 주택연금을 가입한 후에는 그 집에 무조건 살아야 돼요. 이게 원칙입니다.
네.
그러니까 전세를 주거나 월세를 주거나 이거 임대 좀 안 된다는 겁니다.
임대가 안 되는 거네요.
예. 그래서 무조건 내가 사는 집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건강상의 이유로 예외가 있는데요.
네.
건강상의 이유로 자녀 집이나 요양시설에 임시로 거주하는 경우, 내가 막 아파 이러면 내가 내 집에 못 살고 자녀 집이나 요양시설에 거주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랬을 경우에는 실거주 예외 조건을 인정을 받아서 연금을 또 계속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상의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내집연금, 하나은행에 하나 더 넥스트 내집연금을 받으려면 KB 시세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 집에. 그러니까 KB 시세가 없는 집도 있거든요. 이런 거는 취급이 안 됩니다. 취급이 안 돼요. 그래서 KB 시세가 있어야 되고요. 아파트뿐만이 아니라 연립주택, 빌라, 주거용 오피스텔도 다 포함이 됩니다.
시세만 있다면, 네.
시세만 있다라면. 이해되셨죠? 아마 KBC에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 같아요. 왜 여기 KBC 없냐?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근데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상속도 된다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제 본인 입장에서 상속 말고 난 현재 살면서 이 집의 가치가 상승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아, 이거 좀 신탁한 건데 이 신탁한 걸 좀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난 좀 더 임대연금을 더 받고 싶은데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요. 그렇지. 왜냐면은 이게 계산이 되는 방식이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집이 20억이에요.
예. 네.
자, 20억인데 이 20억을 기준으로 해서 평생 종신연금 받는 걸 계산했을 거예요.
그쵸.
근데 집이 5년, 그렇지, 30억이 됐어.
그럼 30억이 됐어. 예.
40억이 됐어. 50억이 됐어.
네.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서 50억에 대해서도 연금을 책정할 수가 있을 거잖아요.
예, 예. 그쵸.
그렇죠? 자, 그래서 뭘 만들었냐?
재가입을 3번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래서 중도 해지 후에 재가입이 가능해요. 기존의 이런 주택연금은, 공적 주택연금은요, 해지를 하고 다시 가입하려면요, 3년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자, 그런데 요 하나 금융상품은요, 해지하고 즉시 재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런 거예요. 자, 집값이 계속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근데 나는 돈이 필요가 없어.
네.
나는 한 달에 한 300만 받으면 돼. 자, 이러신 분들은 집값 상승분을 자녀한테 주는 거죠. 그래서 그냥 두면 되는데, 아니 나는 내가 이거 다 쓰고 싶어. 내가 살아있을 때, 아니 나 200이 아니라 300, 400, 500 받고 싶어. 집값이 올라간 만큼 내가 받고 싶어. 그러면 해지 후에 재가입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해지금에 대한 위약금보다 집값 상승이 더 높다고 하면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죠?
네. 그래서 3번까지 즉시 가입 가능하다.
그렇구나.
그래서 집값이 올라가는 거를 잘 활용을 하셔서 또 연금액을 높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이제 12억 초과분에 대한 분들이 이제 가입할 수 있는 조건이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얼마 정도 금액이면 얼마를 수령할 수 있다라는 걸 조금 구체화해서 알려주세요.
네. 네.
네네.
자, 이게 현재 집값도 중요하지만요, 내가 이걸 언제 가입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죽을 때까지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55세부터 가능한데 55세에 받아. 적게 받겠죠.
네.
근데 내가 65세에 받아. 훨씬 많이 받겠죠. 자, 그러면 이게 정확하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20억 원 주택을 예시를 해보겠습니다. 55세에 가입하잖아요. 한 달에 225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좀 아쉬운 금액이네요.
네.
<laughs> 네.
아니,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은퇴하고 나서 뭐, 예, 국민연금도 있고 할 거니까.
그쵸. 일을 안 하고. 네. 네.
자, 근데 65세에 받잖아요? 그러면 월에 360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차이가 많이 나는구나.
네, 차이가 많이 나죠.
네.
그래도 360만 원이면은 지금 정도로는 어휴, 꽤 충분히 생활할 수 있죠.
좋죠. 네.
우리 뭐 손자, 손녀들 용돈도 조금 줄 수 있을 거고요.
용돈도 주겠어. 네.
자, 그래서 주택 가격과 가입 연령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자, 그리고 월 최대 한도액이 있습니다. 집값이 내가 100억이야, 200억이야. 물론 이것도 할 수 있는데 최대 한도가 한 달에 1,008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1,000만 원 정도라면은 이 정도면은 노후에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왜 한도를 뒀냐? 주택연금이라는 거는 이거는 안정적인 생활 자금 지원 목적으로 한다라는 거죠. 노후에 부부가 둘이 사는데 한 달에 1,000만 원이면 충분한 거 아니냐?
그쵸.
라고 지금 판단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그걸 넘지 않은 선에서 제한을 뒀군요.
네. 네.
어쨌든 가입 나이가 높을수록 내가 수령할 수 있는 월 수령액이 높아지는 거네요.
맞습니다. 네.
잘 이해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요 연금을 가입할 때 혹시 좀 알아둬야 될, 뭐 고려해야 될 상황 이런 게 없을까요?
네, 그런 것도 좀 있는데요.
네.
일단 첫째가 소유권이 신탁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자, 주택을 은행에 신탁을 하는 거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유권이 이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단순한 대출을 해주는 게 아닙니다. 이게 소유권이 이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소유권이 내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자유롭게 매매할 수 있어요? 매매 못합니다. 내게 아니잖아요.
네.
담보로 활용할 수 있어요? 예, 담보로도 활용을 못합니다. 그쵸?
네.
예, 그래야 이걸 평생 맡고 할 거니까. 자, 그러면 이거를, 아니, 그러면 내가 죽을 때까지 매매 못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뭐 하면 돼요? 중도 해지하시면 됩니다. 예, 중도 해지.
아까처럼 3회의 기회가 있으니까, 네.
자, 그런데 그게 아니다라면 특히 뭐 자녀에게 이 주택을 뭐 상속을 계획 중이다. 이러신 분들은 또 신중히 판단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명의가 내 명의가 아니다라는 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연금 수령액과 이제 생활비 규모를 좀 비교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연금 수령액은 일단은 물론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매월 똑같이 받는 방식을 선택한다라면 수령액이 고정이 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또 내가 의료비 지출이나 부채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또 고려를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좀 고민을 좀 해보실 필요가 있다. 하지만 선택 방식을 또 3년이나 5년 단위로 증액하는 방식도 선택할 수가 있고, 또 집값이 예를 들어서 올랐어요? 그럼 오른 거를 가지고 또 다시 이렇게 중도해지하고 재가입을 또 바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어떤 물가 상승이나 어떤 집값 상승에 대한 베네핏도 충분히 저는 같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재가입하고, 네. 얘기를 듣고 보면은 사실 굉장히 이점이 많은 그런 연금 제도인 것 같은데 대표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가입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아니, 저는 너무너무 좋은 상품이 나온 것 같아요. 가입하죠. 네, 저라면 가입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아요. 또 뭐 가격 오르면 또 재가입하면 되니까.
네. 또 하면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이 좋아하는 게 뭐냐면 뭘 좀 맡겨놓고, 아, 나 그냥 신경 안 쓰고 매달 얼마 월세 받는 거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래, 맞아요. 그래서 수익형 부동산 관심 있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수익형 부동산보다 이제는, 예, 이렇게 보면 수익형 부동산의 인기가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안정적으로 오히려. 그래, 또 그게 영향을 받을 수 있겠어요.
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내 집을 활용해서 노후를 준비하는 것, 그게 바로 주택연금의 핵심입니다. 기존의 주택연금이 가입 문턱 때문에 좀 고민이 많았다 하셨던 분들은요, 이제 새로운 선택지가 생겼으니까요. 꼭 한번 이번 영상을 깊이 있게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거 하나은행 홍보해주는 하나은행에서 어떻게 협찬 이런 거, <laughs> 그쵸?
<laughs> 우리 협찬받은 건 아닌데, 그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네, 네.
직접 개인적으로 너무 좋다고 느끼셔서 준비하신 내용이고요.
네.
자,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노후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